스리 바가반 마인드는 어떻게 생겨날까요? 마인드와 같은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단지 생각과 기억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의 삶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들은 무의식에 저장됩니다. 그리고 임신 중에 일어난 일에 대한 기억, 자궁에 있는 동안 일어난 일에 대한 기억, 그리고 최종 출산까지 기꺼이 자궁 밖으로 나가려고 했을 때 일어난 일에 대한 기억, 처음 6년, 그리고 오늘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이. 마인드를 구성합니다. 이 기억들이 마인드를 구성합니다. 마인드와 같은 것은 없습니다. 생각만이 존재합니다. 생각은 생각하는 사람을 만듭니다. 생각하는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생각하는 사람의 환상을 만드는 생각만 있을 뿐입니다. The is the self, who is to 생각하는 사람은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고군분투하는 자아입니다. To is what we call the mind. 생존을 위한 이 투쟁은 우리가 마인드 속의 갈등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But no such thing as the mind. 그러나 마인드와 같은 것은 없습니다. 생각이 생각하는 사람을 만들고 있고, 실제로 생각하는 사람이 없다는 Your 것을 보는 mind. 순간 당신은 사라진 것입니다. The mind is there. 소위 마인드라고 부르는 so mind. 그 마인드가 거기에 있습니다. But 하지만 마인드가 떨어져 나왔습니다. 이것은 독립적으로 계속 작동합니다. You are no more involved in the mind. 당신은 더 이상 마인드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마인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단지 존재, 의식, 환희입니다.